이 파이브 툴은 포지션마다 중요시하는 순서가 바뀌어요. 예를 들어서 유격수, 포수는 당연히 수비 능력하고 어깨가 hitting 능력보다는 더 중요하게 저희가 여깁니다. 그리고 일 루, 삼 루 좌익수는 뭘, 뭐를 중요시할까요? 어, 당연히 파워를 저희는 중요시하고요. 파워가 좋은 선수다. 그럼 수비 능력이 좀 떨어져도 아, 오케이. 어, 쓸 수 있는 선수다 라고 볼 수 있고요. 또 우위 고등학교 투수를 볼 때는 projectable body라고 해서 저희가 어, 몸을 봤을 때 어, 이 선수는 나중에 구속이 많이 커질 수 있겠다, 오를 수 있겠다. 그런 body는 좀 키 크고 마른 body, slender라고 하죠. 그런 body를 선호합니다. 어, 투구 폼이 좀 와일드 하더라도 일단 구속이 잘 나오면 어, 구위가 좋거나 구속이 잘 나오면 눈에 저희 눈에 띄겠죠. 저희는 이제 특정한 구종마다 present, present 현재, 그리고 future 미래의 점수를 매겨요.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은 이제 이십에서 팔십 점으로 점수를 매기는데요. 그 중간인 오십 점이 메이저리그 평균으로 보시면 됩니다. 어, 예를, 예를 들어서 이제 류현진 선수의 체인지업 같은 경우는 칠십 점 정도가 될 것 같고요. 어, 김광현 선수의 슬라이더 같은 경우도 뭐 한 육십 점에서 육십오 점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.
Audio Jungle. Audio Jungle. Audio Jungle. Audio Jungle. Audio Jungle. Audio Jungle. Audio Jungle.